12번입니다. 1차 함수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더하기 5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네요. 자, 1번 x절편은 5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 보이는 5는 y절편이죠. 그래서 y절편은 5이다 라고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1번은 틀린 보기가 됩니다. 자, 2번 y는 마이너스 3분의 2x 더하기 1 이것의 그래프와 평행하다라고 합니다. 기울기 비교해 볼게요. 기울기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얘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3분의 2죠. 그래서 기울기가 다르기 때문에 평행하지 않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네요. 자, 세 번째, x값이 증가할 때 y의 값도 증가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말은요, 기울기가 양수일 때 해당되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음수의 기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3번도 틀린 보기가 될 거고요. 4번 보시면 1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자, 그래프 개형 잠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수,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아래로 향하고 그리고 y절편이 양수라서 이런 형태가 그려지겠죠. 그래서 1사분면 지나는 거 보이시죠? 얘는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작성해 주셔야 되겠네요. 따라서 4번도 틀린 보기입니다. 자, 마지막 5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의 그래프보다 x축에 더 가깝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얘는요, 그래프 그려보시면 지금 기울기들끼리 비교를 했을 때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이 더 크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얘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5가 되는 거고, 그리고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그린 이 부분이 y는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5가 되죠. 자, 두 개 비교했을 때 x축은 여기에 존재하고 지금 파란색 그래프가 x축에 더 가까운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5번은 맞는 보기입니다. 정답 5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네요.